이 두 화가의 작품이 주제가 비슷해요.
아.
그래서 비교해서 보라고 같은 방에다가 전시를 해뒀으니 이 작품을 보시면서 아, 당시 주류와 비주류가 이런 차이구나 라고 한번 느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궁금하다.
바로 19세기 농부의 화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던 두 화가, 쥘 브르통의 이삭을 줍고 돌아오는 여인들과 여러분들 모두 다 알고 계시는 장 프랑수아 밀레의 이삭을 줍는 여인들이라는 작품입니다. 자, 일단 느낌상으로 한번 맞춰볼게요. 한 작품은 주류 작품이었고요. 또 다른 작품은 비주류 작품이었어요. 왼쪽과 오른쪽 작품 가운데 주류 작품은 어떤 작품이었을까요?
아, 왼쪽, 왼쪽.
그렇죠.
브르통.
두 그림만 놓고 봤을 때 어떤 그림이 더 예쁜 그림인 것 같아요?
왼쪽이 이쁘죠.
왼쪽.
그렇죠.
네.
약간 좀 왼쪽이 좀 더 예뻐 보이죠?
네.
그때 당시 이런 식으로 그려야지만 주류에서 인정받을 수가 있었어요.
오른쪽 쓸쓸.
아.
두 화가는 모두 사실주의에 속하는 화가들인데 둘 다 농부의 일상적인 모습을 그림으로 담아내기는 했어요. 하지만 그 농부를 바라보는 시선이 다른 거예요. 먼저 왼쪽 편에 있는 쥘 브르통이라고 하는 화가는 농촌이라고 하는 곳은 아름다운 곳이다. 대도시가 형성이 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시골에 살던 부르주아들이 이제 도시에 와서 살기 시작해요.
네.
자, 그들은 고향을 떠났잖아요. 그럼 고향에 대한 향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향수, 그리움을 그림을 통해서 조금 해소를 하고 싶은데, 그럼 내가 꿈꾸고 내가 그리워하는 고향의 모습은 어때야 돼요?
행복하고.
행복하고 아름다웠으면 좋겠잖아요. 그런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림을 그렸던 화가가 바로 쥘 브르통이에요.
아.
자, 쥘 브르통의 작품을 보세요. 이삭을 줍고 돌아오는 여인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때 보여요?
가득가득 막 담아가지고
그렇죠. 넘쳐나게 지금 이삭을 한나름 안고 돌아오고 있잖아요.
풍족해 보여.
농촌의 여인들은 이렇게 풍요롭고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밀레 작품을 한번 보세요. 이삭 줍는 여인들의 모습이 어때 보이나요?
쓸쓸해.
아, 힘들어 보여.
노동자. 쓸쓸해 보여.
굉장히 힘들어 보이죠?
네.
굉장히 비참한 것 같아 보여요.
지쳤어.
그런데 사실 밀레 그림이 좀 더 현실적이었어요.
빈곤해 보이고. 아.
그치.
당시 이삭을 줍는다라는 행위 자체가 어떻게 보면 부농들이 빈농들에게 베풀어주는 자비였거든요. 그러니까 밀수확이 다 끝나고 난 이후에 바닥에 떨어진 밀알을 그냥 주워갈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는 거죠.
어.
그런데 당시 여인들은 하루 종일 밀알을 주워봤자 그날 저녁 자기 먹을 빵 한 조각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몇 알이나 되겠냐고요. 땅에 떨어진 거 주워봤자. 그런데 밀레 그림을 보시면은요, 한 조각이라도 어떻게든 먹어보려고 밀알을 열심히 줍고 있는데 뒤 배경을 보시면 밀이 산더미처럼 쌓여져 있어요.
맞아.
쌓여있.
맞아요.
그러네.
이건 무슨 얘기냐? 그때 당시 프랑스 농촌 전역에서 벌어지고 있었던 극심한 경제적 불평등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묘사를 하는 거죠. 실제 농촌은 이렇다고.